안녕하세요. 소신비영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갑자기 영하로 기온이 떨어지네요. 이곳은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갈미 한글공원이에요. 바로 옆에 모락산 등산 코스가 있어서 왔습니다. 모락산은 의왕대간을 이어주는 산 중에 하나입니다. 갈미 한글공원에 주차하고 등산을 시작합니다. 등산 코스는 약 이 킬로미터로 한 시간 서른 분 정도 걸립니다. 정상의 높이는 삼백팔십오 미터로 낮은 산이지만 등산하는 재미는 괜찮은 산입니다. 참고로 완전 바위산이라서 겨울에 얼음이 얼면 등산하기엔 위험할 것 같아요. 모락산은 국기봉과 정상에서 바라보는 조망과 풍경이 멋진 곳입니다. 멀리서 찾아올 만한 산은 아니지만 근처에 사시는 분이면 한 번쯤은 올라갈 만한 산이에요. 저는 작년에 실직하고 일 년 넘게 집에서 놀고 있는 마흔대 가장입니다. 중간중간 이직으로 인한 잠깐의 쉬는 구간이 있긴 하지만 약 이십삼 년 정도 회사 생활을 했어요. 그동안 마음 편히 일 년을 놀다 보니 이제 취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번 주에 잡코리아에 이력서를 올렸습니다. 한 달 후면 오십이 되는 나이라서 취업이 될까라는 의문이 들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택시나 중장비 자격증을 따서 뭔가 하기엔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오늘 문자가 하나 왔는데요. 서리에서부터 탈락했나 봅니다. 저는 개발자다 보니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나이 때문에 어려운가 봅니다. 어쩌면 요즘 개발자 취업 시장이 안 좋다는데 그 때문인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주로 일했던 산업군은 반도체 쪽입니다. 삼성 아니면 하이닉스밖에 없는데 이미 삼성은 무너진 듯 하니 일자리가 반으로 줄었겠네요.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십 년은 더 케어해야 하지만 내년이면 우리나라 내수도 살아나고 경제도 좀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요? 삼 년간의 코로나 팬데믹도 잘 견뎌왔으니까요. 이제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좋은 날이 오겠죠. 저보다 두 살에서 다섯 살 정도 많은 분들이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하는군요. 오공육공 베이비부머 세대의 실직에 관한 다큐가 엠비씨에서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을 다녔던 사람과 방송국 그리고 나름 잘 나가던 사람들도 실직해서 회사를 나오면 모두 힘들어 하더라고요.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사십 대 후반에 어디 회사에 들어간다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아요. 대부분 자격증을 따거나 택시를 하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많이 선택하는 것 같아요. 저도 소소하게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이게 언제 매출이 떨어질지에 대해서 불안함이 항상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일을 해보려고 했던 건데 취업이 전혀 안 되는군요. 지금 시기에 너무나 당연한 결과를 저만 모르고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새벽에는 와이프와 동네 헬스장에 다녀와서 아이들 학교를 보내고 다시 등산을 나갑니다. 이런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점점 더 현실에서 멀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와이프가 잘 놀아줘서 다행이지만 와이프도 뭔가 다른 일거리를 찾으면 이렇게 같이 놀러 다니지도 못할 겁니다. 지금 가족들과 저녁을 먹고 와인 한잔 하면서 은퇴 없는 나라 오천육십 베이비 부머 리포트를 보는데요. 와이프도 걱정이 되나 봐요. 이제 돈을 벌어야 하지 않겠냐고 물어보는군요. 불과 몇 년 전부터 이 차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를 시작했는데 내용을 보니 이들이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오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약 천만 명이 이 시기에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비슷한 시기라서 많은 부분이 공감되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한 반에 오십 명, 육십 명 그랬거든요. 그나마 저는 사정이 괜찮은 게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놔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퇴직금도 남아있고요. 매달 자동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있다 보니 퇴직금에 손을 대지 않고도 생활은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내수가 얼어붙으면서 점점 매출이 줄어들다 보니 이제서야 이력서도 넣어보고 일자리도 알아보게 되네요. 꼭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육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도 해야 할 것 같긴 한데요. 복지 업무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또 저하고 적합하지가 않아서 어떤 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가 막막합니다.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국내외 대기업 아이티 계열에서 쉬지 않고 이십 년을 일했습니다. 주로 반도체 수율 관련이긴 하지만 미국, 일본, 중국, 동남아 가릴 것 없이 시스템을 개발했었습니다. 이제 곧 오십이 되지만 다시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남들 다 가지고 있는 중장비 자격증과 택시 운전 자격증을 따야 하는지도 심각하게 고민 중이에요. 이런 고민이 저만 하는 건 아닐 테고 저와 비슷한 또래 가장의 공통적인 고민일 겁니다. 아, 그러고 보니 요즘 핫하다는 쿠팡 물류 알바도 있었군요. 체력이 뒷받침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국민연금이 나오려면 아직도 십육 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데 정말 난감하지 않을 수 없네요.
애들 둘이 지금 성장 과정에 있기 때문에 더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 거고 해서 십 년 정도는 돈을 더 벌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평생 가정주부로 지내온 와이프에게 돈 벌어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고 보니 크게 돈은 안 되고 있지만 병원 관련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쪽 일을 해주면서 보니까 병원들도 자동화가 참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젝트가 끝나는 시점에 사업성을 판단해서 병원 자동화 제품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어차피 취업도 안 되는지라 가만히 놀면 뭐 하겠어요. 뭐라도 하나 만들어서 서비스를 내놔봐야죠. 저는 주로 반도체 장비들만 봐왔는데요. 반도체 쪽은 거의 백 퍼센트 온라인입니다. 레거시 장비들은 빼고요. 그런데 병원들 장비들은 온라인이 거의 없네요. 그래서 윈도우 화면 문자 판독 기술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간단한 통계 처리와 summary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했습니다. 이와 비슷한 서비스가 있는 걸로 아는데 업체가 그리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관심을 가지고 리서치하는 분야가 마케팅 쪽인데요. 이쪽은 경쟁이 좀 심한 것 같았어요. 병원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는 마케팅 쪽으로 서비스를 개발하려고 했지만 지금은 병원 쪽 솔루션을 먼저 개발하는 게 좋겠다는 판단입니다. 아무래도 경쟁이 덜한 곳을 먼저 공략하는 게 승부를 보기에 빠르니까요. 두서없이 이런저런 말을 하다 보니 어느새 모락산 정상에 도착했네요. 태극기가 멋지게 펄럭이고 있네요. 모락산 정상에서 보는 풍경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오랜만에 등산을 온 것도 있지만 공기가 맑아서 멋진 풍경을 보면서 그동안 쌓였던 고민들도 싹 날려버릴 수 있었습니다. 모락산은 능선길 없이 계속해서 오르막만 이어집니다. 쉬지 않고 정상까지 올라왔더니 등줄기에서 땀이 주르륵 흐르더라고요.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내려가야겠습니다. 정상에는 쉬었다 갈 수 있는 벤치가 있어요. 와이프와 벤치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 한 잔씩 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 백운산으로 갈 수 있는 코스가 있어요. 백운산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기회가 되면 의왕대간을 한번 돌아보고 싶은데요. 이게 현실적으로 여건이 잘 안 되더라고요. 집 근처에 있는 산도 밤에 한번 올라가서 별을 보고 싶지만 이것조차 어려운데 의왕대간을 종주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할 것 같네요.
아, 지금은 놀고 먹을 생각만 할 때는 아닌데 거의 평생을 일만 하면서 살아와서 그런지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가보고 싶은 곳도 많네요. 백 세 시대에 지금 제 나이면 아직도 한창 일해야 할 나이인데요. 이제 천천히 내려가서 점심을 먹어야겠습니다. 이 근처에는 전부 보리밥집만 있어서 메뉴에 선택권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메뉴지만 어디 갈 만한 곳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보리밥을 먹고 가야 할 듯 합니다. 갈미 한글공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단풍잎이 많이 떨어졌네요. 여기 음식은 대체로 깔끔하고 맛있었어요. 다만 보리밥이 맘에 들지 않았을 뿐이에요. 흰쌀밥이 건강엔 안 좋다고 하지만 먹기 좋은 게 건강에도 좋지 않을까요?